안녕하세요, 보부드림입니다. 오늘 소개 차량은 포르쉐911 카레라 포에스 카브레올레입니다. 2020년 3월식으로 1,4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울 머플러입니다. 모스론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핸들 보시겠습니다. 크루 컨트롤과 핸들 레버커 테드 시프트 주행 모드, 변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입칸입니다계입판상총 주행거리는 1,490km입니다. 블랙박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펜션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카메라 어라운드가 적용되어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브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